이거 한 번만 열어보시겠어요?
뭔데요? 이거 그냥 열어봐도 돼요?
이거 뭐지?
어, 돈 들어있는데요?
너
진짜 저 이거 나 가, 저 가져도 돼요 이거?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십만 원 줄이기에는 진짜 지금도 되게 빠듯하거든요, 저는.
하, 이십만 원이요? 하, 지금도 빠듯한데.
이십만 원...
어, 못 줄일 것 같은데.
그래도 무조건 줄여야 된다고 하면 그래도 막 친구들이랑 약속을 좀 줄여서
교통비가 꽤 많이 나가서 그런 부분들에서 좀 줄이고 다닌다면
좀 그냥 편의점 음식 이런 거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포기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
필라테스를 <laughs> 그거부터 다시 못 다니지 않을까.
밥값을 좀 줄여서 이참에 한번 다이어트를 해볼까. <laughs>
좀 유, 유흥비를 좀 줄이지 않을까요? 아, 근데 좀 삶의 낙, <laughs> 삶의 낙이 조금 떠, 질이 떨어질 것 같은데? 삶의 질이?
월세나 뭐 다른 수도세 같은 걸 안 낼 수는 없으니까 많이 힘들지 않을까요?
저 부모님이랑 같이 살아요.
어, 저 혼자 살아요. 월세요.
지금 자취하고 있어요.
지금 원룸에 룸메랑 같이 사, 사는.
부모님과 지금 같이 집에서 살고 있는데요.
저 지금 월세로 살고 있어요.
진짜 집 코딱지만한데 <laughs> 진짜 작은데 너무 비싸요. 천에 육십이에요. 관리비 포함해서. 저는 지금 알바를 하고 부모님 용돈도 받고 도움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저금할 수 있는 돈이 얼마 안 돼요. 그 정도로 부담돼요.
회사 근처로 좀 잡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비싸기는 한데 지금 육십만 원 정도 일하는데 부모님한테 좀 도움받기도 좀 그렇고 월세 내면은 진짜 남는 게 없어요. 그냥 한 달 근근히 버텨요.
본가가 지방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서울에 와서 일을 하려면은 자취를 해야 되는데 부담이 되지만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.
사십 정도 돼요. 생활비도 사십, 월세도 사십.
벌레도 나오고 부담되지만 살 수밖에 없어요. 안 그러면 학교를 다닐 수가 없어가지고.
제가 지금 회사가 두 시간 거리거든요. 왕복 두 시간인데 돈 때문에 <laughs> 자취를.
자취 진짜 하고 싶은데 저희 학교 근처는 보통 천에 오십인 경우가 많아서 아무래도 부모님께 손을 벌려야 하는 상황이니까 되게 많이 부담스럽죠.
이거 한 번만 열어보시겠어요?
이거 뭐지?
너
이게 진짜 현금이에요? 주는 거 아니죠?
와, 씨, 이거 치킨 열 마리. 교통, 교통기준.
이거 가져도 돼요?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거 왜 주시는 거예요, 갑자기?
어, 이거 이십만 원이면 치킨 열 마리나 먹을 수 있는데 너무 좋을 것 같은데? 일단 월세, 월세 조금 더 좋은 데로 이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엄청 좋을 것 같은데요? 엄청 좋을 것 같아요.
열 달 동안 이십이요? 좀 더 여유롭게 돈에 쪼달리지 않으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걸 열 달 동안? 열 달 동안 주면 일단 이십만 원으로 월세는 다 못 내잖아요. 대신 뭐 그동안 아꼈던 거 못했던 거를 좀 여유 있게 쓰지 않을까요? 이 이십만 원으로?
생활비 벌어야 되고 뭐 등록금도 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자기 좀 취미생활도 못하고 앉아서 뭐 공부만 하거나 아니면 알바 생활만 하거나 그래야 될 때가 많은데 어 이런 돈이 생기면은 좀 더 나 하고 싶은 거, 자기가 해보고 싶었던 스포츠나 아니면 뭐 음악 같은 걸 배울 수도 있는 거고.
완전 부담이 많이 줄 것 같아요. 생활비로 쓰면은. 회사에서 먹는 점심값도 되게 무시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도시락을 싸서 다닐까 좀 생각도 하고 싸서 다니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좀 그런 부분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이걸 해보고 싶었는데 그걸 하게 되면은 돈이 모자랄 것 같다, 생활이 빠듯할 것 같다 싶어서 못하는 경우가 꽤 많은데 이십만 원을 지원해 준다면 그런 것도 시도해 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
아침에 제가 세 번은 환승하거든요. 너무 힘든데 이십만 원씩 지원해주면 당장 일단은 자취를 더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찾아볼 것 같아요.
월세는 필수적으로 매달 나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월세를 살면 살수록 돈이 모이기가 힘드니까 거기에서 이십만 원씩 차감이 된다고 하면 매달 그 정도 여윳돈이 생기게 되고 그걸 또 다른 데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여유 자금으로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.
행복할 것 같아요. 제가 쓸 수 있는 돈이 이십만 원이 늘어나는 거니까 훨씬 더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